이 영상은 암웨이 마트를 이용하는 소비자가 돈도 벌고 싶고 즐겁게 공부도 하고 싶은 영상입니다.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링밍TV의 스프링.
블루밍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2주 만에 뵙는 거죠? 2주.
그죠? 예. 이 편집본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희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편집을 공부해서 올리기로 한 거라서 내년 여름쯤 만나는 거 아닐까.
제가 초보라.
<laughs>
<laughs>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 또 스프링이 바리스타 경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름에 스프링이 좀 많은 레시피들을 만들어 봤었거든요. 그 중에 꿀조합들만 모아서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으시죠? 대방출. 그 파이토믹스 녹여서 파이토믹스 들어갔던 음료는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xs에너지음료를 활용해서 다 넣었던 음료나 이렇게 제가 커피를 안 먹잖아요.
네, 많이 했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녹차나 이런 허브티를 우려서 만들었던 그런 것들도 기억이 좀 나네요.
저도 그거 참 맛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쉐이크 쉐이크해서 만들어드렸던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런 것들이 너무 기억에 남고 저희가 막 맛있는 이 음료를 그냥 이렇게 생명을 불어넣어주지 않는 거는 죄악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름도 막 지었었거든요.
그렇죠. 이름 지었었죠.
그쵸.
작명하는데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었어요.
맞아. 기억이 나요.
진짜.
뭐가 제일 기억이 나세요?
저는 베리베리 하트베리. 네, 베리베리 하트베리가 이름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참고 자료를 <laughs> 확인을 해야지만 이름이 생각나는데 베리베리 하트베리는 제가 하트 31가지 골라 먹는 아이스크림, 네, 그 이름이 되게 좀 각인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그 이름을 좀 모티브로 따왔죠.
그죠. 예, 예. 그쵸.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 여름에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제품에 스키니롱롱이라고, 그죠.
롱롱 젤리.
그 젤리가 있는데 그게 아무래도 저는 좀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맛있게 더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음료와 섞었었던 게 너무 기억이 나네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네. 녹차를 섞어서 원래 그 음료를 준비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저희 블루밍이 택배를 잘못 시켰어요.
그쵸. 택배가 늦었어요. 하지만 다른 게 맛있는 게 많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그죠? 저희가 다이어트를 많이 하면서 스프링이 그렇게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었다고.
맞아요.
뭐였나요?
밀가루. <laughs> 진짜 탄수화물이랑 밀가루를 좀 조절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정말 밀가루랑 탄수화물 제외하니까 먹을 음식이 없어.
밀가루를 먹고 싶었던 마음을 담아 우리 스프링이 밀가루 삼행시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그럼 밀!
밀가루야!
가!
가지마.
루!
루? 누가 가라고 했어? 밀가루!
밀가루 기다리세요.
좀만 기다려. 언니가 갈게. 자, 우리가 음료를 만들어봤어요.
네, 맞아요.
지금 화면이 좀 이렇게 글라스가 작아서 보이진 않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베리베리 하트베리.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그 맛있는 베리베리.
맞아요.
정말 만들기도 쉬워요. 베리베리 하트베리. 그리고 우리 블루밍 앞에 있는 게 레몬 홀릭.
이거, 네.
색깔 이쁘죠?
너무 예뻐요. 저 이 그라데이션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은 조금 오렌지, 파이토믹스 오렌지가 조금 소량으로 첨가됐는데, 그러니까 가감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고객님들이란다.
맞아.
<laughs> 여러분들이 우리 여사님들한테도 고객님들이라 그래요.
<laughs> 일하던 직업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가감을 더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파이토믹스가 들어가 있는데 파이토믹스 두 가지 타입으로 있죠. 설명을 좀 이렇게 해주세요.
맞아요. 파이토믹스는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파우더형으로 해서 소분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먹는 것도 있고, 이렇게 스틱형으로 나와서 그냥 한 포 한 포 들고 다니면서 내가 그냥 물에 바로바로 넣어서 그냥 흔들어서 먹을 수 있는.
휴대가 편하죠.
맞아요. 그래서 물 200ml에 요거 한 포면은 정말 맛있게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진하게 먹고 싶으면 두 봉 넣으셔도 돼요.
네, 맞아요. 진하게 먹고 싶으면 두 봉 넣으셔도 돼요.
개취에 따라서.
맞아요. 그리고 종류도 세 가지나 있어요.
무슨 무슨 맛 있어요?
오렌지, 레몬, 체리. 네. 근데 저는 레몬을 제일 좋아해요.
레몬이요? 오, 저는 오렌지도 괜찮았었던 것 같고 체리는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체리에는 아연이 또 첨가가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오렌지랑 체리랑 레몬 요거에는 이제 비타민 9종 같이 들어있고 그리고 저희가 그 당분을 60,
못 외워요.
죄송해요.
<laughs> 맞아요.
이게 아 이거 너무 단 거 아닌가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그냥 건강한 비타민 음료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종류가 다 비타민이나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지만 특히나 체리 맛에는 아연도 들어가 있대요.
맞아요.
예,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레몬 맛을 진짜 음식에도 요리하면서 이렇게 드레싱 소스나 이렇게 샐러드에 과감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레몬 사랑합니다.
왜 시중에서 판매하는 설탕 같은 경우에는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잖아요. 그거 진짜 안 좋거든요.
맞아요. 그렇게 먹느니 건강하게 식이섬유랑 비타민을 먹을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맞아요.
네.
맞아요. 사 먹는 건 제조 과정 모르는데 저희 파이토믹스는 출처가 확실하니까 여러분 요즘 건강한 거 많이 찾으시잖아요.
사랑합니다.
건강한 제품, 믿을 수 있는 제품, 그리고 좀 비싸지만 그래도 내 몸에 안전한 거.
맞아요. 안전한 거. 맞아요.
우리 가족을 안전한 먹거리로 지켜야 되니까 저희는 이거 파이토믹스 활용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추천.
추천. 그러면 먹어볼게요.
네, 좋아요. 저는 스프링이 선물해준 실리콘 빨대 씻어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펴가지고 요걸로 먹겠습니다.
맞아요. 네, 저는 젤리 먹어야 되니까 스푼으로 떠먹을게요. 자, 짠 할까요?
드셔보세요. 그럴까요?
짠.
짠.
Cheers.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야, 건배로 했었어야 돼. 다시.
그래요.
건배.
짠.
맛있다.
맛있어요? 저도 이렇게 섞어서.
맛있어요.
회오리치네요. 회오리쳐.
아까 제가 베리베리 하트베리에는 하트를 통째로 하나 넣었잖아요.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하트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것도 되게 귀여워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도 지금 크랜베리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있어서 애들이 먹기는 좀 그렇지만 다른 저희 XS 음료 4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걸로 바꿔서 드셔도 돼요.
맞아요. 저희 XS 음료 같은 경우는요, 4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아까 전에 저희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던 XS 크랜베리 맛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10kcal밖에 안 돼서 카페인 섭취도 하면서 칼로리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저는 박땡땡 대신에 항상 그 레드블라스트를 먹습니다.
아, 맞아요. 자양강장제.
그쵸. 그래서 그거 이렇게 먹고요. 그리고 저희 제품이 네 가지가 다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맞아요. 무설탕.
무설탕, 무가당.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네 가지 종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 종류는 망파구, 망고, 파인애플, 구아바 맛.
파인애플, 구아바.
그래서 요거는 유일하게 35kcal.
음.
칼로리가 조금 더 많죠. 근데 사실 일반 콜라나 뭐 다른 에너지 음료, 이런 비타 땡땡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칼로리가 현저하게 낮은 편이죠. 그런 것들은 제가 좀 찾아봤더니 다 100kcal가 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무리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해도 칼로리가 높으면 다이어트 하시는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신경 쓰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두 가지 남은 거는요, 블라스트 시리즈인데요. 망고 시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망고 시드가 또 체지방을 태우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오.
그래서 그거 한 잔 마시고 운동하고 이러면 이제 아무래도 체지방 연소가 원활하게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겠죠.
Good, good. 맞아요. 그리고 피로회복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박땡땡 대신에 드신다고 했잖아요.
네.
피로회복에도 좋고. 그리고 무가당, 무설탕. 그리고 야근하시거나 요즘 지치고 기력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이제 드시면 바로 이제 활력이 회복되는, 아, 화복이 아니고요.
<laughs> 그죠. 화목하네요.
회복되는.
네네네.
지금 저희가 좀 당이 떨어졌었는데 크랜베리 이거 한 잔 먹어서 바로 좀 이렇게 당이 쭉 올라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궁금한 게 있었어요. 원래 책을 잘 안 읽으셨다고 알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에 계시면서 책을 좀 읽기 시작하셨다고.
저 책 안 읽었죠? 왜냐면 좀 이렇게 지식인이 좀 되어보고자. <laughs> 원래는 만화책이랑 웹툰밖에 안 보는데 요즘은 그 김미경의 리부트? 요즘 되게 핫하잖아요.
유명하죠.
그래서 김미경의 리부트 책을 며칠 전에 이제 완독을 했고,
네네네네. 오, 같이 읽었어요. <laughs>
그리고 파이프라인의 우화, 그리고 지금은 최고의 기회, 그리고 환자혁명, 뭐 음식이 나다 등등.
오! 다 건강에 관련된 것들이나 코로나와 관련된 그런 것들이네요.
네, 제가 건강하게 맞이해야 될 게 있어요. <laughs> 건강하게 맞이해야 될 40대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에 되게 이제 관심을 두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양제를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건강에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뭔가? 물이었어요. 그래서 이스프링 정수기로 바꿨고, 이스프링 정수기를 먹고, 좋아서 이 스프링이 저의 최애 제품이 되었죠.
스프링.
그래서 제가 스프링인 거예요.
스프링. 맞아요.
저번에 제가 그 말을 안 하고 이상한 뻘소리를 많이 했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이 자리를 빌어 사죄드립니다.
사과까지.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자막 쓰면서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네. 대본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나? 근데 사실 오늘은 제가 대본 파괴를 엄청 하고 있네요. 반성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네. 그 책을 읽고 스프링이 저한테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된다. 왜 중요하다고 얘기했는지 알겠다. 엄청 얘기를 했어요. 스프링의 파이프라인은 뭐뭐가 있나요?
지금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회사 그죠, 달달이 벌어서 월급 받는 그 직장인이니까 월급쟁이 그거랑, 그리고 지금 제가 즐겁게 제품 이용하면서 소비하는 여기서 조금 조금씩 나오는 캐시백?
그쵸.
근데 이 캐시백을 조금 늘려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뭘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시간도 없고.
맞아요.
네.
직장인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게 아닌 이상 평범한 저희는 직장 외에는 파이프라인이 따로 없죠.
맞아요.
그리고 조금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이 주식이나 부동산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저도 없어요.
주식은. 돈이 없어. <laughs>
그리고 김미경 강사님이 그 리부트 책에서 이 코로나 시대에는 무언가를 투자해서 아웃풋을 바라는 것은 그렇게 현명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힌트를 주셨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것들이 내 인풋이 적으면서 아웃풋이 좀 클 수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뭔가 단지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이거 되는 거야? 의심하기보다는 그래 뭐 이런 경기에는 뭐라도 한번 해보지, 이런 도전 정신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직장을 다니기 전에 사실 프리랜서로 좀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프리랜서로 활동했던 그 직종이 저에게는 지금 이제 부업이 된 거죠. 주부가 바뀌었어요. 코로나를 계기로 해서. 그래서 지금은 직장이 주업이 됐고 부업으로 저는 세 가지 일을 합니다. 첫 번째는 캘리그라피로 손글씨를 쓰면서 강의와 뭔가 작업 의뢰를 받아서 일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취미였던 가죽공예. 그래서 요 가죽공예도 이렇게 주문을 받거나 아니면 강의를 나가서 수업을 하고요. 세 번째가 암웨이. 암웨이 마트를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저에게 수입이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저에게는 또 다른 파이프라인인 거죠. 네.
대단하십니다.
그다음
이 왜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지, 암웨이 제품을 왜 쓰기 시작했는지 되게 궁금했어요. 얘기를 해주신 적이 없어서.
맞아요. 저는 얘기를 아마 했는데 그때는 귀에 안 들렸을 거예요. 너무 예전이랑.
제가 맞아요.
저는 저희 고모로부터 이제 암웨이를 접하게 됐는데 사실 암웨이라는 곳을 알고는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나랑 상관없는 곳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너무 몸이 아팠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잖아요.
맞아요. 대상포진 1년에 한 번씩 났다고.
오, 아니요. 2, 3개월에 한 번씩.
2, 3개월에. 아이고, 심각했네.
2, 3개월에 한 번씩 7년 동안. 그래서 몸이 아팠기 때문에 저희 고모로부터 물이 중요하다. 물 권유를 받고 그 다음에 영양제 뉴트리라이트를 소개받으면서 꾸준히 제가 몸이 아프니까 꾸준히 섭취를 하면서 이 암웨이 마트를 이용하게 됐던 것 같고 처음에는 카탈로그를 보는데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돼서 제가 쓸 게 하나도 없었어요. 치약도 뭐 그렇고 뭐 제가 쓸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나 살피자, 아프니까. 그래서 영양제는 좀 신경을 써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디톡스를 통해서 제가 몸이 좀 깨끗해지고 청소를 하면서 면역이 올라가니까 지금 3년 동안 대상포진이 한 번도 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만 해도 사실 뉴트리라이트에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저희 고모로부터 암웨이를 소개받아서 그때는 진짜 그냥 내 몸 하나 살리자 이런 생각으로 이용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스프링은 어떻게 암웨이 마트를 처음 이용하게 되셨나요?
이 블루밍이 먼저 <laughs> 사용을 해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근데 저도 당연히 관심이 없었죠. 나는 건강하니까. 난 건강 영양제 먹을 필요도 없다.
그쵸.
나는 아픈 데도 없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튼튼해요. 그리고 잔병 7회는 그냥 감기 정도?
아니에요. 누구나 다 있으니까 그런 거는.
그냥 누구나 그런 거는 겪고 넘어가는 거니까.
맞아.
그때는 제 면역력이 약하거나 이런 이유 때문에 감기가 온다는 생각을 못 했었죠. 근데 요즘은 책을 읽고 이제 공부를 하면서 그런 이제 정보를 받고 면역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요즘 코로나 시대에도 면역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스프링은 제일 먼저 써봤던 암웨이 제품이 뭐예요?
탈모 샴푸를 먼저 썼었고,
탈모 샴푸 좋아하잖아요.
탈모 샴푸 좋아요. 지금 그래서 머리숱이 지금도 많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쪽이 완전 휑했어요. <laughs> 지금 제 가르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많이 갔거든요. 2대8 가르마. 근데 이쪽에 머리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머릿결도 좋아졌고. 그래서 보시는 분들마다 머리 되게 풍성해졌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리고 이제 그게 샴푸랑 린스를 같이 써야 시원한데 처음에는 샴푸만 써가지고 제가 계속 또 린스 쓰라고 린스 쓰라고 그 순간이 생각이 나네요. 처음에 제가 스프링한테 암웨이 한다고 <laughs> 얘기했더니 저한테
죄송해요. 지금 젤리 먹느라.
저는 암웨이 마트를 한다, 암웨이를 한다라고만 얘기했을 뿐인데 안 사. 저한테 그랬어요.
<laughs> 제가요?
되게 대표적 나 이렇게 막 안 사.
아니에요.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
<laughs> 이랬어요.
나한테 얘기하지 마.
친구분이 하신다고. 그러면서 내 친구도 해.
아, 맞아, 맞아.
근데 나 안 사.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하지 않고 누가 너한테 사라 그랬냐.
당황했지만 당황한 척 하지 않고.
그치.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은 척해서 누가 너한테 사라고 했냐. 그냥 내가 하니까 네가 응원해줘라. 되게 쏘쿨하게 완전 개쿨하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고, 그랬던 스프링이 어느 순간 같이 이렇게 암웨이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알려줘.
맨날 물어봐, 맨날 물어봐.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뭔데? 이러면서 맨날 물어봐요. 일하는 것도 바쁜데 저 때문에 더 바빠.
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주 행복한 바쁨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너무 보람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스프링이 한두 달 만에 빨리 이렇게 암웨이 마트의 비전을, 암웨이의 비전을 본 게 아니란 말이죠.
오래 걸렸죠, 시간이.
네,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그냥 소비자로는 필요한 거 생일 선물로 한두 개씩 쓰고 있었지만 이 암웨이 마트를, 암웨이를 내 사업 수단으로 뭔가 해봐야겠다, 공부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저한테 아, 안 되겠어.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했을 때
그걸 다 기억하세요? 저는 기억이 왜 안 나죠, 여러분? 내 머릿속에 지우개?
원래 그런 거예요. 여기 지우개 그려주세요. <laughs> 아니 진짜.
편집은 힘들어!
<laughs> 아니 왜냐면 저에게는 그게 너무 소중한 순간이기 때문에. 아마 생각해보세요. 나중에 동생분이나 지금 너무 같이 뭔가 암웨이를 이용하고 싶고 했던 동료가 있다면 그게 다 기억이 나지 않을까요?
다이어리에 기록해야죠. <laughs>
그래서 그랬고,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자연스럽게 녹아든 것 같아요. 내가 언제 암웨이를 시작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그러셨던 것 같아. 지금은 암웨이 척척 박사지, 척척 박사.
척척 박사. 그쵸. 그래서 <laughs> 네.
물어보면 다 나와. 삑 하면 다 나와, 삑 하면 다 나와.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자연스럽게 암웨이 미팅장도 가보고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듣고 내 몸이 괜찮아지고 건강해지고 하니까 아, 정말 이 일은 내가 예뻐지고 건강해지는 일이구나. 그리고 안 하면 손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차피 내가 생필품 쓸 거고 일반 슈퍼에서 쓰고 인터넷으로 배송시켜서 하느니 그냥 한 곳에서 막 이거 재고 따지고 귀찮으니까 다 그냥 쓰고 안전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이용하면서 어느 순간 제가 완전 100% 애용자가 돼 있고 암웨이 신봉자가 돼 있어요. 막 어디 가도 기승전 암웨이야. 끝나는 거 다 암웨이야.
알았어. 암웨이 알았어.
그죠? 이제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맞아요. 저도 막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래서 이걸 먹어야 돼.
진짜.
<laughs> 그런 거죠.
맞아. 제 친구, 그러니까 지혜가 처음에 제가 뭘 물어볼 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한테 뭐 다 좋냐? <laughs>
근데 다 좋아.
다 좋아. 좋은 걸 좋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사업을 하면서 제일 처음에 이 수단을 선택할 때 부모님한테 뭔가 우리 딸, 우리 딸. 저도 장녀다 보니까 인정받고 동생한테 되게 쿨하게 뭐 그래 뭐 필요해? 툭 이렇게 줄 수 있는, 필요해?
저한테도 좀. 저한테.
툭 <laughs> 이렇게.
아까 하트델리 한 봉도 안 주시자고 했던 분인데.
그래도 드릴게요. 드리고 있잖아요.
감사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뭔가 제 꿈을 조금 더 실현시키면서, 물론 저도 여행도 너무 좋고 가족에게 먼저 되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좀, 네.
많이 아니고 좀.
좀 제가 먼저 소중하니까요.
이걸, 맞아요. 나를 사랑해야지. 나부터 사랑해야지.
그치.
그래야지 남들도 나를 사랑해주고.
맞아요. 제가 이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암웨이가
맞아요. 자존감 높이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이 속에서 책 읽고 공부하고 뭔가 척척박사 똑똑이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정보를 어디 가서 배웁니까? 이런 공부를.
여기, 그쵸?
그쵸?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은 파이토 카페 파이토믹스와 XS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왜 파이프라인으로 암웨이 사업을 선택했는지 이제 블루밍과 대화를 나눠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유익했습니다.
아우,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좀 많이 어색하고 부자연스럽지만 점점 나아지겠죠.
죄송해요. 공부를 <laughs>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맨날 맨날 얘기를 합니다만, 아유, 핑계죠.
생각이? 이게 직장인들이 쉽게 말하는 핑계인 것 같아요. 어떻게든 닥치면 하면 되는 거죠 뭐. 원래 벼락치기가 성적도 잘 나와요.
나는 안 나왔어.
안 나와서?
<laughs> 저는 조금 착실하게 진짜 막 진득하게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안 했어요.
그래서 안 하셨군요.
오래 해야 되니까. 네, 여러분.
네.
<laughs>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링밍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